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해줘스윗홈 황팀.
이 팀 장입니다.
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곳이죠.
네, 네,
핫플레이스입니다. 굉장히 예쁜 집이에요.
네,
신혼부부이신 분이 너무 예쁜 집을 선호하시는데 좀 찾아달라고 의뢰가 들어왔어요.
네, 네,
집의 내부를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지금 들어오시면 1층에 이제 현관인데요.
네,
여기 중문은 폭이 굉장히 넓어요.
네, 네, 상당히 넓네요.
예, 이거 전실도 꽤 큰 편에 속하고 망입유리 넣어서 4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해주셨어요.
네, 망입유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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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갤러리 장으로 신발장 넣어드렸고, 거울.
이쪽에, 아, 네. 거울이 있네요.
예, 제가 좋아하는 거울.
네. 보통 거울이 없으면은 좀 불편한 점이 좀 있는데, 거울이 좀 있네요.
네, 예, 거울 있어서 제가 좋아해요.
네.
<laughs> 들어가 보실게요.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상당히 이쁩니다, 집이.
너무 이쁘죠?
네,
네. 아, 여기 인테리어 해주신 여기 디자이너 분께서 살짝 귀띔 해주셨는데 컨셉 자체를 북유럽풍으로, 예, 잡으셨고, DP나 이런 것도 약간 가정집 같은 느낌으로 포근하게, 예, 잡으셨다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북유럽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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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예, 그래서 집이 좀 아늑해요.
네, 네.
하지만 평수는 무지무지하게 커요.
평수가 어떻게 될까요?
네, 실평수 31평 나왔어요.
31평. 네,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우선 거실 면적은 소파에서부터 TV, 장식장까지 폭이 굉장히 넓은데, 네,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네, 음, 네, 네. 자막으로, 네,
여기 하나씩 짚어볼게요.
네,
이쪽은 아트월에 wainscoting 벽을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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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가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네,
안방으로 들어와 보셨는데요.
네, 음,
사실 안방이 그렇게 큰 사이즈의 방은 아니에요.
네,
예, 그렇지만 충분한 수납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네, 네.
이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아, 그러네요. 드레스룸.
공간이 무지 커요.
네. 아, 상당히 넓네요.
네.
한 10자 정도 더 넘게 나오겠는데요?
장롱으로 치면 사실 요렇게가 9자, 또 여기까지 9자.
네.
굉장히 큰 거죠.
굉장히 크네요.
예.
우측에 창문도 있고, 네.
그렇죠. 예. 환기창 있어서 환기도 되고.
음. 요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건지 아니면, 아, 서비스로.
네, 서비스로, 예, 요 옵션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 네, 좋네요.
네.
네.
네, 이쪽이 화장실, 안방 화장실인데요.
네, 화장실. 네, 네.
사이즈는 그렇게 뭐 크거나 그런 건 아닌데 공간으로 샤워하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는 없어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저는 이 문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아, 색깔이 좀 특이하네요.
네.
그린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안방을 보셨고 다음 예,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 네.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네. 네.
이거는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역시 이렇게 투톤의 예, 벽지를 해주신 게 굉장히 세련됐다고 느껴져요.
네. 음. 네. 네. 그러네요. 그 조명등도 좀 특이해요.
네, 조명에도 신경 많이 썼고, 이렇게 이제 벽등까지 예, 골드 골드, 제가 좋아하는 골드 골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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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네.
세 번째 방은 우리가 좋아하는 수납장이 있어요.
네.
이 방도 그렇게 작지만은 않으신데요. 가장 좋은 게 수납.
요 공간.
네.
네.
수납이 이렇게 깊게,
어, 그러네요.
굉장히 깊어요.
네.
그래서 여기 공간을 활용하시는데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세 번째 방 이제 보셨고, 이제 거실, 메인 네, 화장실을 보실 건데요.
음, 네. 거실. 음, 네. 네.
들어가 볼게요.
네.
네, 메인 화장실인데요.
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둘이 섰어도 네, 공간이 충분하잖아요.
음, 네, 상당히 넓어요. 네.
여기 사실 샤워 파티션을 설치해도 될 정도이고, 저는 여기에 욕조 놓고 싶어요.
네. 네. 네.
이동식 욕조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주방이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예요.
네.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거실과 대면형의 주방인데요.
대면요. 네. 네.
일단은 시각적으로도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이기도 하고, 예, 주방을 꼼꼼히 짚어드릴게요.
음, 그러네요. 음. 네.
우선 주방 공간이 거의 거실 사이즈만큼 돼요.
네. 그러네요. 상당히 넓네요.
네.
요 공간, 왼쪽 공간은 뭐, 어떤 걸 쓰면 좋을까요?
요거는 이제 활용하기 나름인데 이런 식으로 장식장을 놓으셔도 되고, 이제 냉장고 있으면 냉장고 놓으셔도 되는데, 네, 공간은 뭐 냉장고 공간 충분히 가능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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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있으면, 네. 네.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요 식탁은 기본 옵션으로 드려요.
네. 네. 기본 옵션. 네.
네, 요 식탁과 함께 이제 요렇게 다 수납이 되게 화이트로 해서 너무도 고급스럽죠.
네. 네. 음, 네.
예.
상당히 많습니다. 요 공간은 또 장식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요건, 광파 오븐인데,
네. 광파 오븐 넣어드렸어요. 네, 기본 제공입니다.
기본 제공되는, 아, 이것도 좋네요.
네.
이것도 주방에서도 이것도 기본 제공이고, 식탁도 기본 제공.
네. 식탁도 기본 제공에 요거는 이제 밥솥.
네. 밥도,
네, 사실 밥솥이 잘 안 예뻐요.
네.
놨을 때 이걸 딱 닫아놓으면 너무 깔끔하겠죠?
음, 네. 높이도 괜찮네요. 여기도, 위치도 괜찮고.
그쵸. 이게 모든 게 다 수납이 너무 넉넉하게 되니까, 네, 주부님들도 우리 신혼부부 이분은 너무 좋죠.
네. 음, 네. 네.
엔텍 후드.
앤테크도.
네, 그리고 파세코 가스레인지.
네. 파세코가 들어있지.
네, 여기는 도시가스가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 크게.
아, 주방 창문 상당히 크네요.
너무 크죠?
네.
네, 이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이제 개수대예요.
네. 아, 싱크홀.
네, 싱크 이 볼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대면형으로 TV 보면서 식구들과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하실 수 있게 여기다 이렇게 파티션으로 해서 살짝 가려주고.
네. 그렇죠. 네. 네.
주방 옆에 언제나 우리가 좋아하는 다용도실.
네. 그렇죠.
네, 이게 꼭 필요하잖아요.
네.
요 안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우선 요 폭이나 크기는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닌데요.
네. 네.
이제 세탁기나 이런 거를 요쪽에 놓고 건조기 놓고 요렇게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경동 나비엔 condensing 보일러.
근데
네, 지금은 condensing? 아빠가 지키나요?
<laughs> 엄마가 시키던데 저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저희가 알아봤는데 가장 중요한 교통편과 이제 분양가이잖아요.
네. 그쵸. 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는 경의선 역세권에 있고요.
네.
도보로 한 7분, 8분 정도, 예, 그 정도의 역을 이용해서 서울 접근성 편리하게 다니실 수 있으시고요.
7분. 네. 네.
단지가 총 9개 동에 72세대를 계획 중인데 그 단지 내에 구조나 평수나 다양하게 들어온다고 하세요.
네. 네.
지금 현재는 두 동이 단일 평수, 단일 구조인데요.
네.
예, 추가적으로 지어지는 거에는 조금 더 큰 거, 조금 더 작은 거 이런 게 지어진다고 해요.
네. 음. 음. 네. 네.
분양가는 2억 중반부터 3억 한 중초반?
네. 아, 3억 중초반은 그런 복층인가요?
네, 복층이요.
아, 복층 보고 싶은데, 뭐 복층, 네.
복층은 아직 다 꾸며지지는 않았어요.
음. 네.
인테리어가 마감이 안 됐지만 궁금해하셔요.
마감이 돼서. 그렇죠. 많이 궁금해요, 이쪽은.
그래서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저희는 다음 집으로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네. 네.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구해줘스윗홈 이 팀.
황팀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집은 황 팀장님이 소개드렸던 집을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집으로 와봤는데요. 황 팀장님이 소개드렸던 첫 번째 집과 그렇게 거리가 썩 멀지도 않고 첫 번째 집과 아마 이 두 번째 집도 비교하시기가 상당히 좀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안에 들어가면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가시죠.
네?
저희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이 현관 들어오면 이 앞쪽에 이렇게 신발장인지 알았는데 어떤 걸까요? 네.
신발장 아니면 이제 팬트리룸으로 쓰는 공간?
네. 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네, 이런 창고 공간이 좀 있어요.
<gasps> 와, 우와, 꽤 크네요.
네, 상당히 크고요.
콘센트도 있어요.
네, 거기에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뭐 골프채 같은 것도나 아니면 좀 비싼 자전거들도 접힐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쪽에 보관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유모차.
네, 유모차도. 네. 우측에는 신발장 4칸짜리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흑경으로 된 거라 이제 옷차림새도 볼 수 있고 이렇게 4칸짜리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맞네요.
네, 네.
신발 넉넉하게 들어가겠어요?
좀 황 팀장님이 처음에 보여드렸던 첫 번째 집하고 이 현관 크기는 비슷해 보여요. 거기에 이제 창고만 좀 플러스로 된 것 같고.
아, 예, 요 공간 저 마음에 들어요.
네, 요거 중문도 네, 첫 번째 집과 비슷하고요.
네. 네, 그러네요.
네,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먼저 주방부터, 네, 주방부터 해서 상당히 밝죠, 집이.
너무 밝아요. 네.
네. 뒤에 보시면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고, 여기 또 희한하게 요거 식탁이 네, 가운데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싱크홀이 이쪽에 있다 보니까 뭐 여기서 주방 하시면서 요리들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와, 근데 이거 아까 거기보다 훨씬 커요.
네, 싱크홀이 거기보다 상당히 크죠, 첫 번째 집보단.
네. 여기서 그냥 아예 식탁 없이 이렇게 사용하게끔 크게 해주셨나 봐요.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지금 여기 무릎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러게요?
네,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앉고, 여기는 이제 반대편에는 이제 밑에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렵고, 이 공간, 예, 이렇게 네 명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laughs> 그렇구나. 그러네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수납도 돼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 밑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 신경 많이 써주셨는데요.
네. 네. 그래서 황 팀장님이 첫 번째 소개드렸던 집이랑 제가 소개드리는 두 번째 집이 공통된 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상당히 비슷해요. 네, 그래서 반대편에는 이제 가스레인지 3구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이렇게 후드도 들어가 있고 밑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상당히 많고, 네.
그러네요.
황 팀장님이 소개드렸던 첫 번째 집 마찬가지로 똑같은 이렇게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아, 이것까지.
<laughs> 없었어요?
아까는 없었어요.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 옆에 광파 오버레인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상부장도 넉넉하고, 네.
좋네요. 네. 수납은 굉장히 깊어요.
네, 상당히 깊습니다. 네.
<laughs> 제가 주방 공간이 이제 너무 너무 예뻐서 한 가지 놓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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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걸까요?
냉장고 어디다 놓을까요?
네, 냉장고는 지금 황 팀장님 바로 뒤편.
이쪽 공간에, 네.
아, 여기! 와, 그러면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네. 네. 네.
<laughs>
여기까지 슬림한 냉장고까지 끼면 세대까지.
아, 그러겠네요.
이렇게 콘센트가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다용도실로 들어왔습니다.
다용도실이, 저는 살짝 문이 작아서, 작을 줄 알았어요.
네. 오, 진짜요. 네.
너무 커요.
그렇죠. 상당히 큽니다.
네네네네.
네. 이 공간에, 이 우측편에 세탁기를 두시면, 네, 충분한 것 같아요.
세탁기 놓고 건조기 위로 올려도, 그리고 이 집에 또 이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네. 네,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 아, 예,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층고가, 보일러는요?
네. 네, 보일러는 귀뚜라미, 네, 콘덴싱, 네, 거꾸로 도는 보일러, 네, 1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귀뚜라미 콘덴싱! 네, 1등급이네요.
네. 네, 저희가 거실로 왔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view가 상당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위에 층은 복층이죠.
그렇죠. 복층도 있습니다.
예, 복층은 그래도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네. 복층은 저희가 이따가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식으로 살짝 영상을 첨부해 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바닥을 보시면 포세린 타일입니다. 네, 포세린 타일이 일반 타일 강화마루나 강마루보다 이 액체 성분에 대한 흡수율이 상당히 적어요. 한 2%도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강도도 세서 깨지지도 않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일 가장 비싼 타일입니다. 네. 첫 번째 집 황 팀장님 소개해드렸던 똑같은 wainscoting 공법입니다.
네. 여기는 살짝 더 제 느낌은 약간 모던 느낌, 예, 깔끔한 디자인인 것 같고, 아까 거기는 약간 앤틱하면서, 예, 북유럽풍.
모던, 네. 네. 유럽풍. 네, 그래서 좀 비교하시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이 등도 너무 예뻐요.
저희가 이제, 네.
이거 서재방에 있는 그런 등같이.
네, 등도 그렇고, 거실 등도.
거실에, 예, 등에 꽃이 이렇게 펴 있어서 느낌이 너무 좋네요.
네. 네. 여기 거실 크기 같은 경우에도, 네, 상당히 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좀 크기는 소파 두시는 공간이 아니고 TV 다이.
네, 여기가 그러면 소파 자리인가 본데, 와이드 창이, 우와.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좀 창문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소파 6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네. 그러게요.
네.
네, 이 안방에도 조명은 정말 예쁜, 네, 앤틱하게.
네. 네, 앤틱하게 좀 들어가 있고요. 좀 창문이 좀 특이해요.
네.
네.
약간 북유럽풍.
네.
네.
그렇죠.
너무 예뻐요. 이 창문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 있어서 느낌이 달라요.
네. 네. 그렇죠. 안방 욕실입니다. 그래서 네, 왼쪽 편에는 변기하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욕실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이쪽에는 세면대하고 거울. 이 크기가 좀 상당히 좀 협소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그 옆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네.
네.
아직 조명이 안 달려서 조금 어둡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계절로, 예, 번갈아 가면서 여기다가 갖다 놓고 있기는, 예, 사이즈는 괜찮겠네요.
그렇죠. 네. 네.
아, 거실 역시 너무 커요.
네, 상당히 크죠? 네.
와.
그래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턱이 있기 때문에 물 튀김 방지도 되고, 네, 여기까지는 또 네, 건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건식으로 쓰고, 네.
바닥 타일도 네, 상당히 네, 유럽풍식으로 된 느낌도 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공간은 뭔가요?
아, 네, 요 공간은요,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판도라의 상자가 열립니다.
와!
네.
요 공간이, 세탁기 놓고, 건조기 놓고, 그 공간으로 충분하겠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충분합니다. 네, 두 번째 방도 크기가 상당히 넓어요.
네.
네.
요 색깔 톤이 굉장히 중후한 느낌도 나면서 세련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조명등 색깔하고 이 벽지 색깔이 좀 어울리지 않나.
그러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세 번째 방. 네, 사이즈는 아까랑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벽지 색깔을 다른 걸로 해서 네, 밝은 느낌도 나게 해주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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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밝은 색깔로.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문 색깔이 네, 어디서
네, 우린 습도이네요. 네, 눈 색깔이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네,
요 색상이 저희 황 팀장님 저희 처음에 촬영했을 때 저희가 입었던 상의 옷 색깔이 네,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아요. 비슷하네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이 방마다 지금 제가 본 건데, 이게 다른 콘센트하고 좀 달라요.
네. 네, 여기 이제 절연 콘센트입니다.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두 번째 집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네.
네.
평수와, 네, 분양가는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네, 실평수는 이제 30평, 방 3개, 욕실 2개고요.
아, 네.
가장 중요한 이 분양가.
네.
네, 2억 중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황 팀장님이 소개드렸던 첫 번째 집과 두 번째 집이 분양가든지 평수와 많이 흡사하고 비교하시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금액 차이도 안 나고, 네, 위치도 그렇게 크게, 예, 멀지 않은 공간에, 예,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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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보기에는 일단 어느 집을 선택해도, 예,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네.
네. 네. 그렇죠. 네, 의뢰분께서 이제 신혼부부이고, 경의선을 꼭 이용해야 된다고 하고, 분양가를 2억대 중반으로 보셨기 때문에, 두 집 중에 어느 집을 선택하시더라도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드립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저희가 소개해드렸고요.
네. 네.
경의선 라인 핫한 플레이스.
네.
네. 이 공간으로 저희 의뢰인 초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에게 언제나 힘이 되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